나 주 하나님의 말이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족속아, 나는 너희 각 사람이 한 일에 따라서 너희를 심판하겠다. 너희는 회개하고 너희의 모든 범죄에서 떠나 돌이켜라. 그렇게 하면 죄가 장애물이 되어 너희를 넘어뜨리는 일이 없을 것이다. 너희는 너희가 지은 죄를 모두 너희 자신에게서 떨쳐내버리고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하여라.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왜 죽고자 하느냐? 죽을 죄를 지은 사람이라도 그가 죽는 것을 나는 절대로 기뻐하지 않는다. 그러므로 너희는 회개하고 살아라. 나 주 하나님의 말이다. 아멘. 우리 성도님들, 요즘 여러분들을 묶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무엇에 묶여 사십니까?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영적인 자유함으로, 감사함으로, 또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어야 되는데, 보면 많은 사람들이 뭔가에 이렇게 묶여있는, 억눌려 있는 그런 것을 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무엇을 보느냐, 무엇을 생각하느냐, 이것이 이제 우리를 묶어 놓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묵상하고 또 말씀을 묵상하고 이렇게 살아야 되는데, 우리가 더 마음이 많이 가고 눈이 많이 가고 내 생각이 많이 가는 것이 뭐냐면 죄악에 더 많이 가더라. 또 이제 우리가 삶에서 해결해야 될 문제들이 있죠. 문제들이 하나가 일어나고 닥치면 온통 우리의 마음도 생각도 모든 것이 거기에 묶여가지고 그것을 묵상하느라 우리의 육신도 우리의 정신도 우리의 영혼도 피폐해지는 그런 것을 많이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과연 묵상해야 될 게 뭐냐? 우리가 마음을 쏟아야 될 것이 뭐냐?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것이 뭐냐? 이것이 아주 중요한 문제죠. 이것이 바로 우리 인생 살이를 지금 결정해 가고 있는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좀 적극적이 될 필요가 있어요. 주도적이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 환경이 우리를 지배하지 못하도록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자녀들 또는 인간관계나 여러 가지 상황들 때문에 그것 때문에 낙심할 때가 있죠. 그런데 왜 그 상황 때문에 내 낙심이 낙심하도록, 내 마음이 낙심하도록 내가 그것을 선택하느냐 하는 겁니다. 굳이 그것을 선택할 필요는 없습니다. 물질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물질 문제가 당장 어렵고 힘들고 괴롭더라도 거기에 우리 마음을 다 쏟아붓고 빼앗길 필요가 없다. 왜 거기에 우리 마음이 무너져야 됩니까?
똑같은 상황을 당해도 어떤 사람은 그 상황을 발판으로 삼아서 일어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그 상황 때문에 무너지는 사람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선택의 차이잖아요. 할렐루야. 선택입니다. 선택. 내 마음을 지금 무엇에 묶어놓느냐. 내가 지금 무엇을 묵상하고 무엇을 생각하고 내 마음속에 내 생각 속에 무엇이 자리 잡도록 내가 선택하고 있느냐. 이것이 지금 내 삶을 결정해가고 있는 중요한 요소지요. 자, 그래서 우리는 상황이나 환경이 나를 무너뜨리지 못하도록 그것에 묵상하면 안 됩니다. 고난이 고난인 것이 아닙니다. 고난을 내가 선택하기 때문에 고난입니다. 고난 중에도 충분히 기쁨과 감사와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선택입니다. 그래서 이 좀 우리가 좀 적극적으로 말도 행동도 생각도 적극적으로 주도적으로 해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말하는 대로 되잖아요. 그렇죠? 말하는 대로 된다. 그런 말씀 많이 들었을 겁니다. 붕어 한 마리를 샀어요. 물고기 한 마리를 샀어요. 그런데 물고기가 몸의 뒤토막 거의 반 이상이 썩어져서 떨어져 나간 물고기예요. 그럼 살 수 있습니까? 불쌍한 그 물고기를 사와가지고 이 사람이 뭘 하기 시작했냐면, 힘을 내! 살 수 있어! 할 수 있어! 물고기가 알아듣습니까? 그런데 다 전달이 돼요. 그 물고기에게, 반토막이 떨어진 물고기에게 할 수 있어! 힘을 내! 살 수 있어! 계속해서 긍정적인 메시지를 넣어줬어요. 그랬는데 제가 그 사진을 보니까 조금 있으니까 이 뒤에 이 꼬리가 생기고 지느러미가 회복되고 얼마나 아름다운 물고기로 다시 살아났어요. 진짜로. 그러면서 이 의사가 하는 말이 뭐냐면, 우리가 스트레스나 이 암이 나를 무너뜨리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미 부정적인 생각, 이미 부정적인 말, 이미 부정적인 행동이 이미 나를 죽여가고 있다는 거예요. 거기에 우리가 죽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할 수 있다. 잘 된다. 길이 있다. 무너지지 않는다. 일어난다. 할렐루야. 여러분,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어떻게 항상 기뻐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내 상황 속에서도, 지금 이 상황 속에서도 내가 어떻게 기뻐할 수 있느냐는 거예요. 그러나 기뻐하십시오. 기뻐하면 기뻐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열쇠인데, 우리가 고난과 낙심을 선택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상황 속에서도 기뻐하라. 감사하라.
희망과 소망과 구원을 노래하면 하나님께서 그 역사를 일으켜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너에게 보여줄 것이다. 부르짖는 게 뭐예요? 하나님 망하게 하소서 이렇게 부르짖지 않잖아요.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구원해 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부르짖잖아요. 이미 선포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선포하고 간구하고 그렇게 부르짖잖아요. 그러면 부르짖으면 응답이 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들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살아나시기를 바랍니다. 이 힘든 상황이 무너뜨린 것 아닙니다. 내가 그 상황에 절망을 선택하기 때문입니다. 희망을 선택하셔야 됩니다. 구원을 선택하셔야 됩니다. 감사를 선택하셔야 됩니다. 적극적으로, 긍정적으로 마귀는 때려잡고 하나님을 찬양하시면서 날마다 승리하셔야 됩니다. 자, 우리 개개인의 삶에 우리를 이렇게 무너뜨리는 상황이 있는가 하면 국가적으로 또 세계적으로도 이 어둠의 권세들이 얼마나 강하게 작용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우리가 이제 이미 들었던 사실이지만 미국 연방 대법원에서 이제 동성 결혼을 전국적으로 허용할 것인가 말 것인가. 각 주에서는 몇 주에서는 이렇게 행하고 있지만 전국적으로 미국에서 동성 결혼을 허용할 것인가, 이걸 가지고 지금 4월 28일부터 심의가 들어갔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논의가 들어갔는데 이제 6월 말에 결정됩니다. 근데 이제 제가 듣기로는 9명의 법관들이 거의 이제 4대4로 나눠지고 한 명이 또 중도고 이래서 아직 결정은 안 된 상태라고 그럽니다. 그런데 자, 이게 만약에 동성 결혼을 허용하는 쪽으로 이렇게 결과가 결정이 나버리면, 자, 어떤 결과가 일어나냐면 동성애를 반대하는 사람은 범법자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처벌을 받죠. 자, 결혼은 남자와 여자가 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야 자녀도 올바르고 건강한 자녀들이 생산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남자와 남자, 여자와 여자가 결혼한 것은 인륜에도 어긋나고 성경은 분명히 이 동성애는 지옥에 갈 죄라고 명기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는 이 동성애자들은 쳐 죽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성경은 이것이 죄라고 하고 있지요. 자, 우리나라에서는 어떻습니까? 2월 26일 간통죄가 폐지됐습니다. 결혼 후에도 배우자 아닌 다른 사람과 간음하는 것을 허용하는 그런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이제 가정윤리, 부부윤리를 지키기는 더 힘들어집니다. 성경은 간음하지 말라 10계명 중에 한 계명입니다. 그런데 이 계명을 정면적으로 부인하고 거역하는 그런 결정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지요. 자, 이처럼 동성결혼이나 또는 간통죄 폐지는 가정을 완전히, 완전히라는 말은 여러분 지금도 가정이 거의 해체되는 그런 위기 속에 있는데 결정타를 날리는 거예요. 동성결혼, 간통죄 폐지, 이것은 가정을 해체시키자는 그런 결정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런 우리는 치명적인 그런 가정 해체의 위기 속에 놓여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참 저는 이런 생각을 종종 하는데 이상한 세상이다. 세상이 이상하게 돌아가고 있다. 우리는 정말 이상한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생명윤리가 존중되어서 사람이 살아나고 또 생명이 회복되도록 그렇게 가야 되는데 오히려 역으로 계속해서 생명을 파괴시키고 유전자 조작 농산물 쏟아내고 또 생명을 파괴시키는 그런 이상한 물질들을 뿌려대고 그러면서 우리 생명을 자꾸 파괴하는 그런 쪽으로 세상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가정이 살아나고 가정이 건강해지도록 정책을 써야 되는데 오히려 어떻습니까? 가정을 파괴시키는 치명적인 그런 죄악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국가를 건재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전 세계적으로 지금 국가를 해체시키는 그런 움직임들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그런 일환에서 여러 가지 정책들이 지금 계속해서 추진이 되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나라 대통령이 결정해가는 정책이 아니라 세계적으로 어떤 손에 의해서 각 나라마다 조정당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상황이죠. 자, 이런 우리는 이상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자, 이 시점에서 제가 우리가 지금 어떤 시대를 살아가고 어떤 시대를 걷고 있는지 분별력이 좀 필요하겠다 해서 오늘 말씀을 이제 준비했는데, 원래 제가 이제 제목 잡은 것은 죄악은 하나님의 심판과 멸망을 앞당긴다 하는 제목이었습니다. 뭐라고요? 죄악은 하나님의 심판과 멸망을 앞당긴다. 자, 미국 대법원이 만약에 동성결혼을 전국적으로 합법화했다. 우리나라가 간통죄를 폐지하고 이런 움직임들이 계속해서 추진된다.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결국 하나님의 심판과 멸망을 점점 앞당기는 결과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구약을 통해서 얼마든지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노아 시대입니다. 노아 시대 때 홍수로 전 세계가 심판을 당했습니다. 그때 상황이 어땠습니까? 창세기 6장 말씀.
자, 6장 1절부터 한번 읽습니다. 6장 1절. 사람들이 땅 위에 늘어나기 시작하더니 그들에게서 딸들이 태어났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저마다 자기들의 마음에 드는 여자를 아내로 삼았다. 뭡니까 이게? 정욕적으로 그런 선택을 해서 이제 아내들을 삼죠. 3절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생명을 주시는 나의 영이 사람 속에 영원히 머무르지는 않을 것이다. 사람은 살과 피를 지닌 육체요. 사람이 뭐가 됐다고요? 고기 덩어리가 됐다. 그 말입니다. 고기 덩어리, 정욕의 덩어리, 육신의 이 정욕만 남은 이 정욕 덩어리가 되었다. 그들의 날은 120년이다. 그 무렵 그 후에도 얼마 동안 땅 위에는 네피림이라고 하는 거인들이 있었다. 그들은 하나님의 아들들과 사람들의 딸 사이에서 태어난 자식들이었다. 그들은 옛날에 있던 용사들로서 유명한 사람들이었다. 5절 주님께서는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 차고 마음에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언제나 악한 것뿐임을 보시고서. 하나님이 뭐라고 선언하시냐? 마음에 생각하는 모든 것이 언제나 악하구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하구나. 6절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후회하시며 마음 아파하셨다. 7절 주님께서는 탄식하셨다. 내가 창조한 것이지만 사람을 이 땅 위에서 쓸어버리겠다. 사람뿐 아니라 짐승과 땅 위를 기어다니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렇게 하겠다. 그것들을 만든 것이 후회되는구나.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멸망시키기 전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사람들이 성적인 타락으로, 정욕적인 고기 덩어리로 이렇게 타락하고, 그 다음에 뭡니까? 죄악이 가득 찼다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소돔 창세기 19장 1절. 자, 아브라함 시대에 이 소돔이라는 이 도시는 어떻게 멸망당합니까? 저녁 때에 두 천사가 소돔에 이르렀다. 롯이 소돔성 어귀에 앉아있다가 그들을 보고 일어나서 맞으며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청하였다. 롯은 천사들을 알아보고 집으로 청합니다. 2절. 두 분께서는 가시는 길을 멈추시고 이 종의 집으로 오셔서 발을 씻고 하룻밤 머무르시기를 바랍니다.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셔서 길을 떠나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대답하였다. 아닙니다. 우리는 그냥 길에서 하룻밤을 묵을 생각입니다. 그러나 롯이 간절히 권함으로 마침내 그들이 롯을 따라서 집으로 들어갔다. 롯이 그들에게 누룩 넣지 않은 빵을 구워서 상을 차려주니 그들은 롯이 차려준 것을 먹었다. 그들이 잠자리에 들기 전에 소돔 성 각 마을에서 젊은이 노인 할 것 없이 모든 남자가 몰려와서 그 집을 둘러쌌다. 상황이 눈에 그려지시죠? 남자들이 우르르 몰려왔다는 거예요. 왜 몰려왔을까요? 5절. 그들은 롯에게 소리쳤다. 오늘 밤에 당신의 집에 온 그 남자들이 어디 있소? 그들을 우리에게 데리고 나오시오. 우리가 그 남자들과 상관 좀 해야 되겠소.
자, 여기서 상관 좀 해야 되겠어. 이 단어가 뭐냐면 야다라는 단어입니다. 알다라는 단어고 또 다른 의미로 뭐냐면 성관계를 가지다 이런 뜻입니다. 자, 부부간에 제가 이 하나님을 안다 또는 안다란 말이 부부간의 친밀한 그 정도로 하나님을 안다 그 말씀 드렸었죠. 이 단어가 바로 그 단어입니다. 이 남자들이 몰려와서 이 롯의 집에 들어와 있는 남자들을 끄집어내라는 거예요. 그리고 뭘 하겠다? NLT 성경에는 그들과 성관계를 가지겠다. 그렇게 아예 직역해서 이렇게 써놨습니다. 자, 이게 무슨 상황입니까? 낯선 사람, 새로운 얼굴들이 왔다는 거예요. 새 얼굴들이 오니까 남자들이 몰려와가지고 이 남자들을, 새 남자들하고 관계 한번 가져보려고 그렇게 몰려온 겁니다. 소돔이 얼마나 성적으로 타락했는지 이제 보여주는 겁니다. 그 다음 보셔요. 6절. 롯은 그 남자들을 만나려고 바깥으로 나가서는 뒤로 문을 걸어 잠그고 그들을 타일렀다. 여보게들 제발 이러지 말게. 이건 악한 짓일세. 이것 보게 나에게 남자를 알지 못하는 두 딸이 있네. 그 아이들을 자네들에게 줄 테이니 그 아이들을 자네들 좋을 대로 하게. 그러나 이 남자들은 나의 집에 보호를 받으러 온 손님들이니까 그들에게는 아무 일도 저지르지 말게. 남자를 알지 못하는 어린 딸, 아마 유소아 그 정도 됐을 거예요. 그 어린 딸들 내줄 테니까 걔네들은 어떻게 하더라도 이 남자들은 좀 제발 어떻게 하지 마라. 완전히 성적으로 타락한 그 도시가 소돔입니다. 자, 9절. 그러자 소돔의 남자들이 롯에게 비켜달라고 소리를 지르고 나서 이 사람이 자기도 나그네 살이를 하는 주제에 우리에게 재판관 행세를 하려고 하는구나. 어디 그들보다 당신이 먼저 혼 좀 나보시오 하면서 롯에게 달려들어 밀치고 대문을 부수려고 하였다. 안에 있는 두 사람이 손을 내밀어 롯을 안으로 끌어들인 다음에 문을 닫아 걸고 그 집 대문 앞에 모여든 남자들을 젊은이 노인 할 것 없이 모두 쳐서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하여 대문을 찾지 못하게 하였다. 결국 이 소돔은 이 천사들이 아마 제가 볼 때는 하나님께서 보내셔서 얼마나 타락했는지 정탐하기 위해서 보낸 것 아닌가. 이 일이 있고 나서 소돔은 완전히 유황불로 심판받는 그런 도시가 되어버리죠. 자, 구약시대 말기는 어떻습니까? 예레미야서 5장 7절. 예레미야 5장 7절부터 9절 말씀 같이 읽읍시다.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어떻게 용서하여 줄 수가 있겠느냐? 너희의 자식들이 나를 버리고 떠나서 신도 아닌 것들을 두고 맹세하여 섬겼다. 내가 그들을 배불리 먹여 놓았더니 그들은 창녀의 집으로 몰려가서 모두가 음행을 하였다. 그들은 살지고 정욕이 왕성한 순말과 같이 되어서 각기 이웃의 아내를 탐내어 울부짖는다. 이런 일을 내가 벌하지 않을 수 있겠느냐? 나 주의 말이다. 이런 백성에게 내가 보복하지 않을 수가 있겠느냐? 성적으로 또 철저히 타락해서 이 마지막 이스라엘이 멸망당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이래서는 안 됩니다. 나라가 이래서는 안 되고 세계적으로 이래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정말 하나님 역사는 되풀이 됩니다. 모든 역사는 되풀이 됩니다. 그런데 로마도 마찬가지고 폼페이도 마찬가지고 모든 역사는 지금 되풀이 되는 과정 속에서 우리는 지금 철저하게 망할 이 끝자락까지 지금 달려가고 있는, 이 세계가 끝자락까지 달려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런 시대에 우리가 그러면 달려가야 될 길이 무엇인가? 지금 내가 달려가야 될 길이 무엇인가? 자, 창세기 6장 8절 9절. 구약에 죄악이 가득하여 온 세상이 심판받을 그 위기에서 하나님이 자, 의인은 살려주십니다. 8절 9절 말씀 읽습니다. 그러나 노아만은 주님께 은혜를 입었다. 노아의 역사는 이러하다. 노아는 그 당대에 의롭고 흠이 없는 사람이었다. 노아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었다. 하나님은 의인은 구원하십니다. 자, 그래서 이 의롭다 하는 말은 하나님의 의라고 할 때 그 의라는 단어와 똑같은 단어입니다. 노아는 그만큼 의로운 사람이다. 그 다음에 뭡니까? 흠이 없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물들을 하나님 앞에 바칠 때 제물들을 고를 때 어떻게 합니까? 흠이 없는 제물을 고르죠. 그것처럼 완전하다, 흠이 없다, 하나님께 드려지는 온전한 제물이다 할 때 그 단어가 바로 이 흠없다는 단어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얼마나 의로워져야 되겠습니까? 기준이 서시죠? 적당히 남들보다 의로워서는 안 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온전함에 이르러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철저히 우리가 죄악은 도려내시고 하나님 앞에 의롭게 설 수 있어야 됩니다. 멸망해가는 그 시대도 하나님은 의인은 구원하신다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의의 길을 걸어야 합니다. 두 번째, 에스겔 18장 오늘 본문이죠. 30절부터 32절 말씀 같이 읽읍시다. 나 주 하나님의 말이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족속아, 나는 너희 각 사람이 한 일에 따라서 너희를 심판하겠다. 너희는 회개하고 너희의 모든 범죄에서 떠나 돌이켜라. 그렇게 하면 죄가 장애물이 되어 너희를 넘어뜨리는 일이 없을 것이다. 너희는 너희가 지은 죄를 모두 너희 자신에게서 떨쳐내버리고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하여라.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왜 죽고자 하느냐? 죽을 죄를 지은 사람이라도 그가 죽는 것을 나는 절대로 기뻐하지 않는다. 그러므로 너희는 회개하고 살아라. 나 주 하나님의 말이다. 아멘. 하나님은 죄인이라도 죽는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죄인이 돌이키면 하나님은 살려주십니다. 그러므로 회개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온전하지 못할지라도 그렇다고 온전함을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죄악을 짓고 온전함을 포기하면 내 안에 계시는 성령님이 거슬려지기 때문에 그것은 치명적인 죽을 죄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온전하기 위해서 노력하되 애를 쓰되 그러나 온전해질 수 없을지라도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하셔야 됩니다. 때마다 일마다 순간순간 하나님 앞에 죄를 도려내시고 거룩하고 온전함으로 서야 됩니다. 예수님도 세례요한도 외치는, 예수님이 첫 번째 외쳤던 말씀은 회개하라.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우리가 회개해야 됩니다. 그래서 회개하고 돌이킬 때에 하나님은 죄인이라 할지라도 받아주시고 살려주시는 은혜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세 번째, 에스겔서 22장 찾아보십시오. 30절, 31절 같이 읽습니다. 나는 그들 가운데서 한 사람이라도 이 땅을 지키려고 성벽을 쌓고 무너진 성벽 틈에 서서 내가 이 땅을 멸망시키기에 못하게 막는 사람이 있는가 찾아보았으나 나는 찾지 못하였다. 그래서 나는 그들에게 내 분노를 쏟아부었고 내 격노의 불길로 그들을 멸절시켰다. 나는 그들의 행실을 따라 그들의 머리 위에 갚아주었다. 나 주 하나님의 말이다. 아멘. 하나님이 이 구약의 이스라엘을 멸망시킬 때 한 사람이라도 이 땅을 지키려고 성벽을 쌓고 무너진 성벽을 막아서서 그렇게 지키려고 애를 쓰는 사람을 찾아보았으나 한 사람도 찾지를 못하였다. 그러면 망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지금 이 험악한 세대에, 이 험악한 시대에 우리가 여기 서 있을까요? 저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모두를 바로 이 무너지는 성벽을 막아설 자로 부르셨다고 믿습니다. 우리의 사명이 이것입니다. 무너진 성벽을 막아서야 합니다. 창세기 18장 32절부터 33절, 아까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때 그때 하나님이 그 소돔의 그 큰 성에 의인 10명이 없어서 그 성을 멸하는 장면을 보고 있습니다. 의인이 있어야 합니다. 의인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도 하나님이 그 의인 때문에라도 이 성을 멸망시키지 못하시도록 의인이 무너지는 성벽을 막아서고 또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거룩함의 기도를 드리고 하나님의 구원을 요청하는 그런 의인들이 있어야 그 땅에는 희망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볼 때는 너무나 절망적이죠. 그러나 우리가 그것을 바라볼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스스로를 바라봐야 됩니다. 의인으로 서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의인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의의 백성으로서 무너진 성벽을 막아설 자가 되어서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께 희망을 노래할 수 있어야 되고 구원을 노래할 수 있어야 되고 감사를 노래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사명 감당해서 부르짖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시대에도 의인을 찾고 계십니다. 이 시대를 구원해낼 의인 한 사람, 무너지는 성벽을 막아설 의인 한 사람, 깨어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함께 펼쳐나갈 그 의인 한 사람, 하나님은 그 의인을 찾고 계십니다. 바로 그 의인 한 사람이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죄악을 거부하고 의롭게 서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동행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기도와 또 말씀 순종으로 날마다 영적인 무장으로 성벽을 막아설 자가 되어서 이 시대의 모든 죄악을 가슴에 품고 회개하시고 가슴을 찢으시며 또 하나님 앞에 의롭게 서서 시대를 살려내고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동참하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아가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의의 백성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